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이제 제십삼 과 이제 마지막 더 깊은 연구를 위해서라는 부분 함께 말씀을 다루겠습니다. 어, 말씀 나누기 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 주 동안 또 이 한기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이 시간 동안 창세기를 통하여 저에게 깊은 말씀의 은혜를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모든 인간의 기본적 세상의 예시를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인간의 숨이 거두어지는 그 마지막을 장식하게 하시니 주님, 다시 한번 깊은 깨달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마무리하면서 창세기를 통하여 주신 이 말씀의 이 구원의 놀라운 섭리와 구원의 경륜을 인하여 주님 감사하며 또 새로운 한기를 맞이하여 우리가 살아갈 때에도 이 창세기를 통하여 배운 이 모든 말씀이 또 모든 말씀들의 그 가장 아래 기초에 든든한 기초석이 되게 하셔서 결코 그 어떠한 시험과 어려움에도 요동치 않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이제 제십삼 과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애굽에서의 이스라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는 한 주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이십칠 절의 말씀에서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창세기를 통하여 처음 시작한 말씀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라고 기록하지요. 그리고 나서 모든 사역을 이루신 다음에 창조 사역이 마쳐진 후는 모든 살아가는 인간의 삶을 그대로 성경을 통해서 그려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창세기의 마지막은 야곱의 죽음 그리고 요셉의 죽음을 통하여 결국 인간은 죽음의 골짜기로 내려가는 섭리들을 보게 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창조하여 새롭게 살리시는 일이지만 인간의 일은 그 결국의 생명은 끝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보여주면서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는 도무지 함께 같은 레벨에 있을 수 없는 일임을 우리가 분명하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자, 오늘 이번 금요일에 더 깊은 연구를 위해서라는 제목을 우리 함께 마치면서 특별히 부조와 선지자 이백삼십삼 페이지에서 이백사십 페이지의 말씀을 근간으로 하여 이제 그 말씀을 줄입니다.
요셉의 생애는 그리스도의 생애를 예표합니다. 그 아버지가 애굽에 내려왔을 때 그 아버지의 목을 어긋맞대고 달려가서 함께 울며 통곡하며 그 아버지를 반겼던, 환영하였던 그 모습은 마치 누가복음에 바로 탕자의 비유에서 그 아버지가 탕자, 집 나간 아들을 간절히 기다려 있다가 끝내는 돌아올 때에 그 아들에게 달려가서 얼굴을 어긋맞대고 서로 울면서 그를 환영하는 그 모습을 생각나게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를 향하여 그렇게 기다리시다가 우리가 끝내는 하늘에 갈 때에 우리를 반겨주시는 그 놀라운 감격의 장면을 오늘 우리가 보게 되지요. 형들이 요셉의 꿈이 실현되지 못하도록 방해를 여러 관계를 통해서 했지만, 그러나 결국은 요셉의 꿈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꿈은 실현되고야 말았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지만 우리가 그 꿈을 실현하는 과정에 있어서 정말 지혜롭게 해야 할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 형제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괜한 질시를 사거나 그들의 질투를 자꾸 자극하는 그런 일들은 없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요셉이 바로 그리스도의 생애를 예시하지만 오늘 그런 면에 있어서는, 그런 인간적 면에 있어서 오늘 우리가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겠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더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으로 다가갈 수 있게 되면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좀 몇 단계로 좀 나눠봅니다. 첫 번째, 유대 제사장들이나 장로들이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는 것을 방해하고자 그분을 죽였지만 그 사건으로 인해서 예수님은 진정한 왕이 되셨습니다. 요셉은 애굽의 노예 신세를 통해서 그의 아버지의 가족을 구원한 구세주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께서 원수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타락한 인류의 구속자와 구주가 되시고 온 세상의 통치자가 되셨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분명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요셉이 그의 친형들에 의해서 이방인들에게 팔린 것처럼 그리스도께서도 당신의 제자들 중 한 사람에 의하여 가장 극악한 원수들에게 팔리셨습니다. 요셉이 그의 결백 때문에 거짓으로 고소당하고 투옥당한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의로운 극기의 생애가 죄에 대하여 견책이 되었기 때문에 멸시와 거절을 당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형들을 마지막에는 용서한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온 인류의 죄를 용서하시고 친히 그 죄의 무게를 감당하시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이제 과를 마치면서 우리가 어떤 자세로 그리스도인적인 삶을 살아야 하겠는가, 오늘 우리는 결론을 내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온 가족을 이끌고 애굽으로 내려가도록 그토록 보고 싶었던 요셉과 재회했습니다. 하지만 야곱과 요셉은 그들의 소망을 애굽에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약속의 땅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소망을 후손들에게까지 분명하게 물려주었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결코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본향에 있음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참으로 간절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간구하고 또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삶에 참으로 죄된 것들 다 회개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신다고 하는 참으로 놀라우신 표정들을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충만하게 경험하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 우리 모두가 다 주님 앞에 기뻐 그분을 맞이할 수 있는 참으로 아름다운 생애를 우리가 살게 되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창세기 이 말씀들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의 창조와 구속의 모든 섭리와 경륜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주시는 명령 순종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거절치 않게 하셔서 우리 온전히 주님 오실 때에 참으로 거듭난 백성으로 주님 만나 온 영원한 삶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